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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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 자기야. 어.
아, 나 오늘은 이상하게 좀 피곤하네.
아이 그 당직하니까 당연히 힘들지. 아마지. 아이 들어가서 오늘 씻고 자.
응, 나 오늘은 좀 푹 잘게. 조용히만 부탁해.
아이 그럼 그럼. 어, 가, 가서 씻고 자. 자. 아 배고픈데 시켜 먹을까? 돈 아끼자. 뭘 시켜 먹냐? 먹을 거 없나? 먹을 게 없나? 먹을 게. 먹을 게 하나도 없어. 약을 먹을 수도 없고 씨. 아 몰라, 그냥 시켜 먹자. 아, 뭘 먹을까? 치킨? 아니야, 무슨 대낮부터 치킨을 먹냐. 그냥 한식 중집. 탕수육 시켜 말아, 시켜 말아, 시켜 말아, 시켜 말아, 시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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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켜. 그리고 초인종 누르지 마세요 선택하고. 짜장면, 짜장면. 도착했다. 아싸. 탕수. 이거 두 개씩 줬어? 게이드. 아이씨, 젓가락 안 시켰네. 잠깐만. 자, 자. 맛있겠다. 잠깐만. 밖에가 너무 추워요. 밖에 얼었어. 영하 10도. 근데 피디님은 찍먹파예요, 부먹파예요? 저먹파요. 저먹파요? 그렇게 생겼어요. 네, 농담.
우와. 음? 진짜 맛있어요. 이거 어디서 시킨 거지? 와, 리뷰 5개, 별 5개. 전 무조건 탕수육 찍먹파. 부먹파들 왜 부먹는지 모르겠어요. 무조건. 와. 아, 진심. 아, 진심 한번 먹어봐요. 네. 아, 조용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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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용히 먹어야 돼요. 아, 맛있죠, 맛있죠. 왜요? 콜라. 아, 맞다, 콜라. 콜라, 콜라. 아, 좋게. 짜란. 아, 좋됐다.
응.
자기야.
맛있어?
그게, 자기도 먹을래?
응, 나 뭐 먹을래. 배고파.
뭐 시켜줄까? 뭐 먹을래, 뭐?
볶음밥. 먹겠습니다.
응, 다 불었다. 자기랑 맞춰 먹으려 그러다가.
<laughs> 음, 음,
음. 어,
진짜 맛있어.
속이 다 풀려. 이제 시원하게 먹을 수 있으니까.
음.
아까 막 조용히 먹으려고 애쓰다가 체할 뻔했네요.
아, 그랬어?
음. 아, 맞다.
음, 음.
그 자기야, 그 경도 알아? 경도?
경도? 그게 뭔데?
경찰과 도둑.
그런 게 있어?
응.
그럼 뭐 어떻게 하는 건데? 친구들 막 다 모아가지고 하는 건가?
자기 친구들 30명 넘어?
30명이서 하는 거야?
아, 그냥 아무튼 뭐 당근에서 그 모르는 사람들이랑 같이 모여가지고 이렇게 다 같이 하는 거야.
아, 진짜? 우리는 그럼 다 잡겠다, 우리는.
그럼 특급 전사인데 다 잡지.
그러니까. 아, 근데 이거 너무 맛있는데? 어디서 시켰어?
리뷰 제일 많은 데에서.
아, 너무 맛있다. 한입 할래? 먹어.
음. 내가 배불러. 지금 이거 짜장면이랑 탕수육 다 먹냐고. 아, 배불러. 다 못 먹어.
그래? 근데 자기 용돈 다 썼다고 하지 않았어? 이거 어떻게 시켰어?
음. 쿠폰?
쿠폰.
쿠폰.
왜 이렇게 비싸?
그러니까 비싸.
아니, 탕수육 얼만데?
탕수육 플러스 식사 2인이 26,000원. 안 비싼 건가?
아니, 탕수육, 아, 근데 탕수육이 너무 조금이야.
약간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이게 10,000원짜리인데 싼 거네?
탕수육 너무 많이. 아, 그럼 괜찮네.
어, 괜찮네. 이거 간짜장이랑 볶음밥 1,500원, 1,500원 추가야. 원래 짜장면이 주연이야.
아, 진짜? 짱 맛있다.